저희 마트 왔어요. 밥 먹고.
뭐 먹을 거예요?
아, 너무 배불러서 지금. 그래도 디저트 배는 있으니까. 디저트를 한번 보고, 언니 과일 본다 했잖아요. 과일도 한번 보고.
저도 왜 저 피하는 것 같죠?
저요?
영상에서.
저요? 아닌데요. 아닌데요. 태국에는 망고스틴이 <laughs> 유명하대요. 망고스틴이 맛있대요.
파인애플, 망고.
아, 진짜 언니랑 못 찍겠네요, 진짜. 언니.
이렇게 되어
아이즈원이 왔어.
오, 예.
그러니까 어머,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 찍어주세요.
유리랑 똑같이 생겼네, 이거. 눈.
아니, 지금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뭐가 중요합니까?
지금 저희가 과일을 사러 태국의 마트에 지금 쇼핑?
네.
과일을 사러 왔습니다.
과일만 살 것도 아니잖아요, 그쵸?
그쵸, 뭐 또 아이스크림도 사고 과자도 사고 뭐.
솔직히 이 태국의 약간 와우, 약간 이런 뭐랄까 태국의 문화? 향기? 저 태국 마트 처음 와봐요, 태어나서.
어제 왔잖아요, 언니. 저랑.
아, 맞다, 맞다. <laughs>
<laughs> 진짜 외국에 온 기분이 확 나는 것 같아요.
그쵸?
여기는 이제 확 약간 외국 같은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자, 여기가 약간 한국의 그 대형마트, 뭐 제트마트 이런 느낌 아니겠습니까?
그쵸, 그쵸. 제트마트.
여기 보면 밖에 나무를 못 보여드려서 참 아쉬운데 보시면 나무가 되게 뭔가 진짜 해외 약간 이런 거리에서 자주 저런 나무들 볼 수 있다는 게 참 신기한 것 같아요.
맞아.
약간 열매 잘할 것 같아요, 지금.
여기서 열매를 아마 <laughs> 아니, 너무 멀리 갔다.
너무 많이 했나? 맞아, 우리 지금 태국 온 거니까. 멀리 왔잖아.
그쵸, 멀리 오긴 했죠, 비행기 타고.
자, 우리 데이트를 한번 해보러 갈까요?
좋아요.
어머, 손을 또 잡고, 어휴, 하지 마라.
왜요?
일절만 하자. 자, 지금 제 눈앞에는 와!
아유.
아꼬야. 어때요? 재밌어요. <laughs> 아무것도 안 했는데 재밌어요. 그러네. 나 해외 스파 너무 좋아. 아, 진짜요? 저 처음 와봐요. 아, 진짜? 뭔가 스파는 문화가 많이 보여잖아.
아, 신기하다.
다르잖아. 우리 뭐 살 거야?
우리는 과일.
망고?
망고 진짜 좋아.
진짜 맛있어. 진짜. 아까 먹었는데 진짜 깜짝 놀랐어.
진짜. 맞아, 너무 달아.
맞아. 너무 커. 와, 너무 큰데? 우와. 너무 크다. 너무 크다. 우와. 대박이다.
진짜 커.
우와. 진짜 해외 같아. 진짜 해외 같아. 케이크 있어. 우와. 케이크.
우와.
나 갑자기 배고파졌어요.
진짜 너 거짓말쟁이구나.
언니 제발 팔 좀
이노키요.
아, 팔 좀 잡아 끌지 말아주세요. 안 그래도 카메라 때문에 무거운데.
와, 빵도 있어요.
빵 있어요. 언니 빵은 비잖아요.
빵비라고 해주세요.
빵비. 시식도 있네.
오. 잠시만 봐볼게요. 약간 마트 온 느낌. 엄마랑 장 보러 왔을 때 그런 느낌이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솔직히 카트 오면은 뭐 해야 돼요? 아니 카트가 아니고. 아, 말해버렸네. 아, 그니까.
마트에 오면 <laughs>
아, 다시 하자.
뭔 소리예요? 아, 모른 척 할게요.
자, 마트에 오면은 뭐 먼저 하죠? 뭐지? 저는 맞아요. 저는 솔직히 마트에 오면 항상 카트를 먼저.
저희 커플 바지나 맞출까요?
그럴까? 약간 태국 느낌 나는 그런.
와. 우와, 신기해. 와인 진짜 많아 아니야? 와. 대박이다. 재밌어.
야, 과일 되게 많다. 와, 과일이 진짜 많아. 이렇게 진열되어 있는 거 처음 봐.
이 한동안에 골드킹이다.
와, 골드킹. 나코 어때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네. 어머 이거.
아, 이거 뭔데요?
사과.
나코가처럼 작은 사과네. 귀여운 사과네. 나코 사과네.
아니에요.
어.
누가 과일이게요.
이거. 누가 과일 다시. 아, 이건가? 짜봐야겠다. 집이 나오나 짜봐야겠다.
나 두리안 먹고 싶다. 두리안 알아? 진짜 냄새가 오바는 거.
근데 맛있어요?
아니 모르겠어. 아, 두리안 이거 아니야? 와, 뭔가 닭살 나와. 그래 이거 우리. 와. 냄새가. 와.
어떡해. 예나 너무 춥겠다. 예나 괜찮아?
언니!
예나야, 저 덥다고 여길 들어가면 어떡해.
되게 많아.
야, 여기도 예나, 저기도 예나.
아, 예나 언니인데? 예나 언니, 아, 이거 예나 언니 닮았다. 이거 야바인데 치즈케이크.
어? 예나 케이크네?
진짜 커. 예나 언니 케이크인데? 아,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요. 일본에서나 한국에서나 이런 느낌이 없잖아요.
맞아.
그래서 뭔가
예나 언니가 잔뜩 있네.
아, 좋겠다.
나도 생일이니까.
아! 나도 생일인데.
나도 생일이잖아. 또 나도 골라. 뭐가 좋을까? 아, 이거 먹고 싶어요.
언니.
이거 약간 타마고인데?
귀여워.
귀여워. 예나 먹을래.
어떤 그림이에요? 아.
예나 아니야, 예나? 예나 먹을게.
예나다, 예나.
우와, 태국 마트는 처음이에요. 과일.
아니, 처음이죠, 당연히.
체리.
저는 체리.
아보카도. 아보카도는 2개 정도 먹어야죠.
아보카도 좋아해요?
완전 좋아.
그냥 먹어요? 생으로? 잘라서.
망고.
망고. 망고, 톡 쏘는 망고. 이걸로 하겠습니다. 어머, 언니 옷이랑 똑같네. 똑같네. 귀여워라.
Hey baby, 우리는 마트 온 김에 쑥 둘러봅시다. 일로 와보세요, baby. Wow, 이렇게 과일을.
야, 키위, 키위. 또 환장하네.
이거 괜찮은데?
난 이거 살래. 난 키위 살래. 난 이거.
그럼 난 망고.
망고 살까요? 키위 살까요, 언니?
너가 키위 사, 내가 망고 살게.
그래, 나눠 먹을
그래, 그냥 두 개 다 사자.
그래.
자, 들으세요.
왜 제가 비나요?
저는 지금 카메라 이렇게 지금 열심히 찍고 있잖아요.
알았어요.
우리 이렇게 룸메이트끼리 이렇게 척척 잘 맞아야지. 그러면 안 됩니다.
맞아요. 너 침대에 누워서 나눠 먹어야죠. 수다 떨면서.
맞아요, 맞아요.
그 묘미가 있다고요.
맞아요. 우리가 굉장히 또 입맛이 잘 맞고 궁합이 잘 맞기로 또 유명하잖아요.
맞아요. 맞죠.
그렇게 된다면 이제 또 과일을 사야 되겠죠? 어떤 과일을 사느냐, 어떤 과일을 동시에 집느냐, 이게 또 중요하거든요. 우리 둘의 케미를 위해서.
아. 근데 전 요새 빠진 과일이 있거든요.
아, 진짜요?
죄송한데.
그러면 자, 하나 둘 셋 하면 먹고 싶은 과일, 지금 굉장히 많은 과일들이 있거든요.
지금
여기서 둘이 똑같은 품목을 집기가 참 어려운데 한번 가볼까요?
그래요?
자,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너 일부러 또 여기 와가지고 그런 거 아니죠?
언니, 여기 지금 키위밖에 없는데, 여기 키위밖에 없는데 와가지고.
그니까 죄송해요. 그럼 키위 하나 사고.
<laughs> 멜론 어디 있었지? 아, 진짜 멜론 먹고 싶은데.
Baby, 멜론 먹고 싶어요? Follow me. 아니, 나도 멜론 먹고 싶은데.
멜론을 찾아봐요.
멜론 못 찾았는데. 멜론을 못 찾았어요. 야, 멜론 어디 있었어, 유진아?
망고. 멜론 여기요.
야, 유진이가 안 돼.
멜론, 너 알아? 저거 하나인가?
여기 있다.
우와, 여기 있다.
만족하십니까?
진짜 만족합니다. 지금 오늘 먹을 과일 다 샀어요.
토미, 과일 샀어?
네? 아니요.
그럼요.
저 과일보다 빵가.
왜 안 샀어?
아, 빵이 좋아요. 빵가 좋아요.
네, 빵가 좋아요. 이거 진짜 맛있겠지 않아요?
맛있을 것 같아요, 토미.
진짜 먹고 싶어.
먹어요, 먹어요.
먹어요.
골라, 골라.
메론. 메론. 되게 신기한 건 되게 많네. 수박 있다, 수박. 땡모반.
망고요? 쭈꾸미 수박.
아, my 땡모, my 땡모.
Watermelon? 되게 조그마다. 수박 먹을까? 수박 먹을까?
여기 되게 신기한 거 많아요. 파파야도 있고 두리안도 있고 star fruit도 있고. 어머, 얘 수박 들고 가요. 동남아 감 같은 것도 있고 신기한 게 되게 많아가지고 star fruit 영접했습니다. 짜잔.
아쉬워.
아쉬워, 아쉬워. 가야 돼.
파파야 먹어볼까요? 파파야 도전? 도전.
이 와중에 시식했어요. 맛있더라고요. 오늘 이렇게 태국에 왔는데 언니들이랑 엄청 큰 마트를 왔었는데 다들 과일 먹고 싶다, 이거 먹고 싶다 이랬는데 여기서 다 소원을 이룬 것 같아서 너무 기뻐요. 다음에도 진짜로 태국 위즈원이랑 또 오고 싶어요. 안녕.
우리가 누구? 짠! 맛있겠다.
아 진짜 빨리 먹고 싶어요.
이거 여기서 몇 명 있는지 아세요? 짠! 두 명밖에 없어요. <laughs> 이거 봐요.
진짜?
아, 너무 맛있겠다.
아 어떡해. 진짜 많이 생겨왔어. 아 나 거야 빨리 먹고 싶어.
그러면 지금부터 우리 먹어볼게요.
간장 냄새
안녕. 바이바이.
에너지캄 안녕. 이제 우리 태국 콘서트 끝났어요. 외사 여러분, 우리가 호텔에서 브이라이브 했던 거 봤어요? 봤죠? 너무 재밌었어요. 저는 호텔에서 브이라이브 하는 거 진짜 꿈이었으니까 뭔가 진짜
아이돌 가서 아지아 투어를 하고 있는데요.
응, 맞아. 있는데요. 됐어요?
와, 뭔가 한국이랑 일본이랑 또 다른 느낌이잖아요.
맞아.
그래서 뭔가 신기했던 것 같아요.
진짜 더웠어.
맞아요.
진짜
너무 더웠어요. <laughs>
좋았어요.
너무 좋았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오늘.
근데 내일은 벌써
바이바이니까.
<laughs> 바이바이.
<laughs> 바이바이요.
아, 슬프다.
진짜 빠르다.
태국 재밌었어요. 바이바이. 잘 자.